네, 다음으로 놀라기는 아직 일러팀 발표자는 앞으로 나와주세요.
일러. 종강하기에는 아직 일러. 멀었다. 네. 일러스트레이션 전공을 맡고 있는 박성준이라고 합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목차입니다. 팀 소개, 기획의도, 본작업 프로세스, 최종 아웃풋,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업 소감까지. 네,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네, 우선 팀 소개입니다. 네, 이렇게 4명의 아마추어 작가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 기승전결의 기를 맡고 있는 조혜미, 그리고 두 번째 승을 맡고 있는 박성준, 전을 맡고 있는 정윤정, 그리고 결의 박세희가 이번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이제 작업을 어떤 걸로 어떻게 진행을 했는지 나와 있고요. 이제 혜미 학생이랑 윤정 학생은 Clip Studio 사용을 했고, 이제 저와 세희 학생은 이제 수작업으로 진행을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유화, 그리고 세희 학생 같은 경우에는 과슈랑 색연필을 이용을 해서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네, 기획 의도입니다. 자, 보면은 뭐 구구절절하게 설명을 해놨는데, 뭐 간단하게 읽어보자면, 음악을 사랑하는 소년 미구엘이 음악을 절대 반대하는 가족 간의 이야기인 영화 코코를 기승전결로 장면을 나누고 각자 다른 스타일의 일러스트로 드로잉하여 콘텐츠로 제작한 일러스트 릴레이 라고 써놨지만, 사실 제작을 하려고 생각을 했을 때 마침 이제 일러 1학년 학생과 시각 1학년 학생들은 알 거예요. 예, 교양 시간에 코코를 다 같이 한번 본 적이 있어요. 네, 그때 마침 그냥 다 같이 봤었던 작품을 하나 좀 알아보고 선정을 하자 싶었는데, 마침 그렇게 보게 돼서 아, 소재도 적당하고 그림도 재밌게 나오겠다 해서 그렇게 선정한 영화입니다. 자, 각각의 시퀀스에 네 사람의 개성을 살려 각자 다른 감성과 해석, 재료로 더 재미있는 시야로 다가가 보는 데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라는 형식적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본작업 프로세스입니다. 네, 여기서 영상 한번 보고 가실게요.
네, 여기까지 프로세스 같이 보셨습니다. 네, 이제 최종 아웃풋에 대해서 조금씩 각주만 살짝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조혜미 학생 같은 경우에는 참 아쉬운 게 2층에 혜미 학생이 그렸던 그림을 보면은 진짜 잘 그렸어요. 근데 잠이 많은 친구라서 과제에 치이고 잠에 치이고 그런 조금 unlucky한 사정이 있어서 살짝 가벼운 느낌의 그림은 나왔습니다만, 제가 여기서는 이제 설명이 안 되었지만은 중간에 러프 회의를 한번 했어요. 여기서 제가 제시를 했던 게 라이팅과 전체적인 분위기를 조금 살렸으면 좋겠다라는 조언을 했었는데, 거기에 맞춰서 그래도 좀 많이 노력을 해준 그림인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게 이제 미구엘, 네, 주인공 이름이 미구엘인데, 미구엘이 이제 집안에서 음악을 반대를 하니까 내 고조부의 기타를 갖고 와서 내가 음악을 하겠다 하면 어느 정도 설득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고조부의 무덤에 가서 기타를 챙긴 모습을 이제 묘사를 한 거죠. 여기서 보면 알 수 있다시피 현은 없습니다. 기타인데 현이 없어요. 이거는 무엇을 뜻하느냐? 절대 졸려서가 아니고 이제 이 음악에 대한 욕구를 분위기에 맞춰서 살리다 보니 죄송합니다. 조금 커버 실력이 많이 부족한 탓에 그래도 많이 애써준 그런 그림이에요. 저도 뭐 그렇게 잘 그린 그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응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제 그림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슨 영화의 한 장면을 묘사를 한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 약간 조금 베리에이션을 넣어서 해석을 조금 해봤어요. 네, 이제 미구엘이 사후세계로 떨어집니다. 사후세계로 떨어져서 이제 무슨 이미그레이션 하는 뭐 톨게이트 같은 그런 데에서 헥터를 만나게 돼요. 이제 옆에 있는 해골 아저씨가 헥터라는 이름을 가진 분인데 이제 헥터를 만나게 돼서 미구엘이 자초지종 설명을 하고 이제 미구엘이 고조부를 찾으러 가겠다. 그거를 도와주면은 헥터의 요구를 들어주겠다. 그렇게 해서 같이 동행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제가 조금 부제를 달았던 게 이제 동상이몽. 자, 같은 목표를 향해 가고 있기는 하지만 서로 이제 원하는 게 다르다. 보면은 헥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손들에게 자신의 존재를 조금 더 어필을 하고 싶어서 그리고 그 금잔화 다리를 건너서 후손들과 만나고 싶은 그런 욕구를 가지고 있고, 미구엘 같은 경우에는 오로지 음악, 나는 뮤지션이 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같은 곳을 향해 달려갑니다. 자, 그리고 밑에 검은색 실루엣으로 해석을 한 것은 이제 헥터가 중간에 빈민가, 그래도 사후세계의 빈민가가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들르게 됩니다. 이제 빈민가 같은 경우에는 헥터와 같은 후손들이 이제 본인의 존재를 망각을 거의 다 하게 되는 그런 돌아가신 분들이라고 설명을 해야 될까요? 네, 돌아가신 분들이 좀 모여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입니다. 아, 되게 퀄리티 되게 높죠? 네, 아닌가 봐요? 퀄리티 되게 높죠? 네, 되게 머리카락도 되게 섬세하게 표현을 해줬고 금잔화 같은 경우에도 되게 느낌 있게 싹 몽글몽글하게 표현을 잘 해줬어요. 네, 여기서 설명을 하게 되는 경우, 설명을 하고 있는 거는 이제 스토리라인을 타고 타고 가다 보면은 결국에 고조부라고 주장을 했던, 네, 죄송해요. 네, 고조부라고 했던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은 고조부가 아니고 진짜 내 고조부를 죽인 살해범이었던 것이죠. 네, 그래서 이제 그 고조부와 약간의 마찰을 빚은 후에 헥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 시간이 별로 없었던지라 점차 힘을 잃고 사라져가던 그런, 네, 상태였고, 이제 고조부를 지칭했던, 고조부라고 지칭했던 저 인물은 이제 살아 생전에도 종에 깔려서 죽게 됐는데, 이제 사후세계에서도 응징을 종에 깔리는 걸로 응징을 받게 되죠. 이제 그래서 헥터가 진짜 고조부란 걸 알게 된 상황이고, 헥터가 이제 돌아가서 그래, 넌 돌아가서 너의 뜻을 펼쳐라 라고 하고 이제 금잔화로 축복을 내리게 되는 그런 장면을 묘사를 한 그림입니다. 자, 다음 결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저처럼 약간의 오버랩되는 이런 그 베리에이션을 조금 거친 그림이에요. 상단에 보시면은 헥터가 살아생전에 코코라는 딸에게 이제 Remember Me라는 음악을 연주를 해주는 그런 장면이고요. 하단에 보시면은 이제 미구엘이 현생으로 돌아와서 이 할머니 이름도 코코예요. 이제 이 딸이 시간이 흘러서 이 할머니가 된 거죠. 네, 이 할머니에게, 이 할머니가 좀 치매기가 있어가지고 뭐 가족들 이름도 까먹고 하는데 이제 미구엘이 돌아와서 Remember Me를 치는 순간 아, 미구엘 하면서 모든 가족들의 이름을 불러주게 되죠. 그래서 여기 이제 이 영화의 타이틀곡이라고 해도 되는 뭐 Remember Me, 아주 찰떡궁합인 그런 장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아웃풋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각자 작업 소감을 조금씩 적었는데 조금씩 읽어드릴게요. 네. 자, 첫 번째 조예미 학생, 뭐 체력이 많이 부족해서, 그렇죠. 여기서 잠이 많다는 거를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네, 쉽게 지쳤어서 완성은 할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었지만 결국 이렇게 완성해서 내보이니 기분이 좋네요. 다행이네요. 네, 고생했어요. 네, 다음 경진대회도 될 수 있으면 참여하고 싶습니다 라고 했는데 될 수 있으면이 아니에요. 무조건 참여하는 거예요. 네. 야, 자, 다음입니다. 모두 진짜 많이 고생했습니다. 진짜 장난 아닌 과제양, 와, 과제양이 진짜 상상도 못할 정도로 많았는데 진짜 시간 쪼개가면서 열심히 준비해준 우리 팀원 그리고 모든 분들 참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제가 그림을 좀 오래 하긴 했지만은 이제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거를 곧이곧대로 내서 이제 그리다 보니까 약간의 시각의 변화를 주고자 하는 연습이 필요하긴 했어요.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참 많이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자, 윤정 학생입니다. 힘들었던 만큼 만족스럽게 나온 작품입니다. 코코의 작화가 본래 그리던 그림과 많이 달라 분위기를 내기 힘들었지만 뻥치지 마세요. 되게 잘 그렸어요. 네, 새로운 채색법과 쓰지 않았던 색을 써볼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라고 적어줬는데 진짜 색깔 쓰는 것도 되게 다양하게 잘 쓰고, 여기서는 뭘 얘기하냐면 난 이렇게까지밖에 못했다. 예쁘게 봐달라. 걱정하지 마세요. 겁먹지 말아요. 되게 잘 그리고 있어요. 네. 마지막으로 박세희 학생입니다. 과슈라는 도구를 처음 써서 작업해봤는데 어려웠지만 기본 써보았던 다른 습식 재료와 또 다른 느낌이라서 색다른 경험이었고, 사실 뭐 수채화랑 별 큰 차이는 없는데 약간 발림성이 조금 다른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느꼈었나 봐요. 네, 동기들과 함께 작업을 할 수 있어서 재밌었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줬었습니다. 아, 정말 준비를 하면서 뭐 이래저래 크고 작게 뭐 마찰이 좀 있었어요. 뭐 거기에 맞춰서 이제 저희 대장님 이선주 교수님이 뭐 중간에 잘 조율을 해주셔가지고 수월하게 네, 이렇게 나와서 발표를 할 수 있게 됐네요. 네, 여기까지 일러 박성준이었습니다.